안녕하십니까, 황 팀장입니다. 르노마스터 차량입니다. 이번 작업할 차량은 르노마스터 차량에 삼성 27인치 커브드 모니터를 장착할 겁니다. 일단 운용은 딜라이브 인터넷 TV죠. 스마트 TV 딜라이브를 연결해서 시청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장착을 할 겁니다. 이건 접이식이고요. 이렇게 접이식으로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부장이 모니터 전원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모니터 장착은 여기다가 장착을 하고 이렇게 접이식으로 접었다 열었다 이렇게 하는 방식입니다. 삼성 커브드 27인치 모니터입니다. 27인치 모니터가 아니라 TV죠. TV에 딜라이브 셋탑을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잠깐만 더. 되죠? 와이파이랑 스마트폰 데이터 연결해서 이렇게 인터넷 TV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유튜브를 보시거나 넷플릭스 그리고 인터넷 방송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딜라이브 고정 똑바로 했어?
엄마, 나 고기 먹고 싶어. 나도 나도. 지금?
또 민주화운동에 대한 폄하 이런 것들에 대한 참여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이준석 대표가 사실상 종지부를 찍은 거거든요. 물론 당이 완전히 저 기류에까지 변화가 있는지 좀 지켜봐야 되는데 바로 그런 것들이 기반이 되면서 이제 최고위원들도 뭔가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
야, 코로나보다 이준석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아. 맨 뒷자리에서 한번 봐봐요.
당대표뿐만이 아니라 이런
지금 제일 뒷자리에서 보면 이 정도로 이렇게 보입니다. 27인치. 마이브.
이거 올렸구나.
안 봤어요?
이거는
안녕하십니까, 황 팀장입니다.
이거 못 조용해야 되니까.
일단 이 모니터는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각도 조절은 움직이진 않아요. 뒤에 잡아주는 쇼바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평상시에는 안 보실 때는 이렇게 딱 접어 놓으시면 되는데 이쪽으로 행동합니다.
모니터는
이 고정하실 때는 세게 딸깍 이 상태로 주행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통풍구가 이제 살아나는 거죠. 평상시에는. 요 뒤로 와보십시오.
쉽게 이해하시면
이 통풍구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TV 보실 때는 통풍구 닫아 놓으시고, 네, 닫아 놓으시고 여기 TV 잡지 마시고 사장님 뒤에 여기 철판 브라켓이 있어요. 이 앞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하시겠어요.
이 TV 잡으실 때도 이 브라켓은 잡아도 되는데 TV 자체는 잡지 마시고 이쪽 철판 있잖아요.
예, 예.
잡고 잡아 빼면 돼요.
아,
이 보면 베어링 홈이 있어요. 얘가 얘를 잡고 이 부분 있죠.
끼어지게 되네. 예.
양쪽을 잡고 눌러서 꾹 누르면 돼요. 세게. 그러면 이러면 안 움직여요. 평상시에 이렇게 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TV 보실 때 그럴 때는 이걸 잡고 딱 빼가지고 이렇게.
내가 한번 잡아 당겨봐.
얘 각도 조절도 돼요.
예, 그렇네.
이렇게. 네. 네. 지그시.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하시면 돼요. 빼면 이렇게 딱 빼고.
하고, 그래서, 여덟 대.
네. 그냥 열어놓고 다녀도 돼요.
안 내려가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laughs> 요 앞에서만 있을 때는 각도 이렇게 좀 내려놓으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뒤에까지 보실 때는 끝까지 올리시고.
음, 예.
이거 이 에어소바가 있어가지고 잡아줘요, 얘가.
예.
핫스팟을 키시면은, 키셨어요?
예.
네. 키시면은 얘가 이제 자동으로 잡을 거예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사장님 핸드폰으로 잡혀져 있으시잖아요.
예.
예, 그건 이제 화면 끄셔도 되세요. 화면 끄셔도 되시고, 예, 되시고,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위에다가 정렬을 시켜놨어요. 이건 사장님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돼 있으신 거고, 정렬을 제가 시켜놨어요.
아, 이거 딱 나오네.
일부러 몇 개만.
예, 예,
그리고 얘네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곳은 딜라이브 플러스란 여기서 이제
예. 여기에서 딜라이브, 예,
얘네들이 제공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운 받아 놓으면 저기에 이제 추가가 가능하시고요. 추가하는 방법은 옆에 플러스 누르셔서 플러스 했던 거, 뭐 스포티비, 만약에 스포츠 좋아하시면은 스포티비 길게 누르시면 OK 버튼 길게 누르시면 이동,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위치에 놓으시고 빼시면 되시고요.
플러스.
보시면 이제 YTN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브, 저 라이브라고 써 있는 부분은 지금 현재 방송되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 기준으로 라이브라고 써 있고, 나머지는 다 동영상이에요.
이거 왜 안 나와?
예, 조금 기다리셔야 되세요, 얘는.
자네들 말이야. 불만 사항이 있으면 나한테 다 말해.
그래서 광고 끝나면 OK 버튼 누르시면 이제 광고 넘어가고,
불만 5항
그래서 자꾸만 어떤 그 갈등을 증폭시켜서 지지를 이탈시키는
이 상태에서 이제 라이브 YTN 뉴스 같은 경우 라이브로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나머지들은 지금 JTBC 뉴스 이런 것들은 유튜브 보듯이 동영상이에요. 그냥 얘네들이 올려놓은 거 그런 거 보는 데고, 나머지도 다 뭐 KBS 플러스 얘도 이제 라이브라고 써져 있는 애들은 라이브. 얘도 그냥 요거네요. 유튜브 쪽 되시는 거고, 이제 위에서는 그렇게 되신 거고, 얘는 유튜브. 예, 유튜브는 이 위에도 있으시고요. 여기 유튜브 여기 들어가시면은 유튜브 되시는 거고, 이게 사장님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은요, 사장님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은 사장님 계정에 핸드폰이랑 똑같이 사장님 원래 보시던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즐겨찾기나 뭐 그런 것들이 나오시는 거고, 유튜브는 이렇게 로그인 해드렸고, 밑에는 이제 영화 따로 보실 거 있으시면 여기서 보시면 되시고요. 이동이시고 이동 가셔서 선택 오케이.
예. 예.
그리고 얘는 뒤로 가기. 그리고 맨 첫 화면 가는 거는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예.
이쪽 걸 누르면은 요 딜라이브 셋탑박스 음량이 올라가시는 거고요.
보기 말해서 생각만 존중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화이부동이에요.
셋탑박스는 어디다 간 거야?
화이부동.
저 위쪽에 올려놨습니다.
다른 걸
여기
요 위에.
인정하지만 같은 걸 강요하는 게 아닌 거죠.
예. 얘는 블루투스 방식이라서 직접 안 대고 해도 되고, TV 같은 경우는 직접 대고 하셔야 되고요.
우리 정치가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른바 줄 세우기, 과거의 계파 정치. 이번에 경선에서도 계파 논쟁 같은 게 많았잖아요. 자꾸 우리 정치인들은 자신도 모르게 지역주의의 유혹에 빠지고 계파주의를
홍천강 좋죠, 홍천강.
뭐야, 이쪽으로 갔구나.
계속 한번 만져보세요.
아, 뭐야.